안녕하세요, 유리입니다. 며칠 영상을 안 올렸네요. 유혜님 감사해요. 아빠님 지금 받으세요. 쭈영 hi. 응응, 쨍그랑 유리체라고 오늘 두 시까지만 무료고 두 시 넘으면 유료나 폰트 안 팔려고 조금 힘들었기도 하고 은근 투자를 많이 해서. 어, 잠시만 두 시네? 바꾸고 올게. 안녕하세요. 폰트 유료로 바꾸고 왔어요. 아빠님 안녕하세요. 아니요, 이 차 공유 시 법 처리고 사과문 요구합니다. 네. 헐, 잠만. 제작자가 김주영? 내가 아는 그 김주영? 아, 안되겠어. 이렇게 된 거 복수라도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아, 다시 왔어요. 안녕, 주영아. 으흠, 너 폰트 만들었더라? 이름이 쨍그랑 유리체던가? 내 폰트랑 겹치는 게 많네. 그래도 뭐 쭈영이가 손수 제작한 거니. 응, 경지야, 나 그거 알아. 어쨌든 쭈영아, 나한테 할 말은 없고? 야, 김주영, 너 진짜 뻔뻔하다. 너 원래 이런 애였어? 내 폰트 불법 나눔했잖아. 아무리 연기해도 넌 다 티나니까 그냥 털어놓지. 더하면 너만 힘 빠져. 야, 개삭하고 사과문 써. 원래 법 처리하는 건데 봐준 거니까 사과문 육만 줬어. 아니면 팔십만 원 벌금 처리할래? 그리고 너 전문도 있고 똑띠도 있고 본명도 알아. 그니까 튈 생각하지도 마. 뭐? 그깟 폰트? 너가 폰트를 안 만들어봐서 그런 건데 만드는 거 진짜 힘들고 투자도 많이 돼. 그래서 나도 이번 달 용돈 다 털어서 나눔했는데 너는 그냥 손쉽게 불법 나눔이나 하는 게 더 쪼잔해. 너 신고 그리고 돌아올 생각하지 마. 너 이거 저격 영상 올렸고 신고했어. 아마 다른 분들도 하셨겠지? 유튜브에 쭈만 쳐도 쭈영 저격이 제일 먼저 나오던데. 수고해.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.